안녕하세요. 연농사와 벼농사를 짓고 있는 담을연 평화랜드농원 신현희입니다. 온도가 떨어지면서 연잎을 수확하고 난 후 연지에 나와 보았는데요. 연종근을 보호하기 위해서 물을 담수해 놓았는데 이제 연지도 이렇게 얼음이 얼고 있습니다. 얼음이 어는 연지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처음 보는 연지 얼음 어는 모습이 있습니다. 얼음이 이렇게 동그랗게 선을 그리면서 얼음이 얼고 있는데 처음 보는 모습입니다. 왜 그런가 자세히 보았더니 연잎이 마르면서 밑으로 물로 숨었는데 연잎이 있는 곳에 얼음이 어는 모습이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내면서 얼고 있네요. 아름답게 어는 모습입니다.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치는 물결이 쳤는데 얼음이 얼면서 그 연잎의 물결이 그대로 얼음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얼음 위에 사람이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은 모습이기도 하지요. 겨울 연지에 나와 보았다가 물결치는, 물결치는 모습으로 얼어진 얼음을 보여드렸습니다. 담을연 평화랜드 농원이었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